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 셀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셀라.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우리가 지난주 살펴봤던 시편 3편은 자고 아침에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찬양이잖아요. 오늘 이제 시편 4편은 잠자리에 들 때 하는 찬양으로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이 8절 말씀에 보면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잘 때 나의 안전을 붙들어 주신 분이 주님이시라는 거예요. 잠이라는 건 오늘 우리에게 아주 너무 일상적이고 중요한 일이지만 그렇게 생각되기보다 그냥 뭐 늘 있는 일처럼 느껴지죠. 근데 이 잠이 굉장히 신앙에 있어서 우리에게 해주는 이야기가 많아요. 잠이라는 건 내가 열심히 낮 동안에 일하고 밤에는 모든 것 다 버려두고 자는 거잖아요. 멈추는 시간이거든요. 내가 가던 길들을 멈추고 잠시 하나님 앞에 맡기는 시간이에요. 내 힘으로 더 이상 가지 못하고 내가 통제하지 못하는 시간이 바로 밤에 자는 시간이거든요. 근데 우리는 하루에 거의 뭐 절반에서 3분의 1 되는 시간을 잠을 자야 돼요. 내가 내 일을 내 손으로 붙들고 있지 못해요. 그 시간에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임재하심, 나와 함께 하심을 충분히 느끼게 되는 시간이죠. 밤에 잠을 못 잔다는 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다 모든 걸 맡기기 어렵다는 거거든요. 요즘 불면증 걸리신 분들이 참 많은데 그런 면에서 불면증은 우리가 하나님께 모든 걸 맡겨야 되는 시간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제 방에 가면 그 진인사 대천명, 저희 가훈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또 제 좌우명으로 생각하고 있는 건데요. 진인사 대천명. 그러니까 사람이 사람의 할 일을 최선을 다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명령을 기다린다. 이런 말이죠. 이 진인사 대천명이라는 말 그대로 오늘 하루를 최선을 다하여 살았으면 이제는 그 어느 한순간에 내 하는 일들을 멈추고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도록 내어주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되죠. 어떤 한 사람이 아침에 일어났는데 그날 하루 종일 일정을 생각하니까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많이 일어나겠더라는 거예요. 예측이 되는 날이 있잖아요. 야, 오늘은 정말 일진 안 좋을 수밖에 없는 날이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이 신발에다가 작은 자갈 하나를 집어넣었답니다. 하루 종일 그 자갈이 얼마나 그 발을 괴롭혔겠어요. 여러분, 발이 편하지 못하면 하루 종일 불편한 거 아니에요? 너무 막 불편한 그런 상황을 일부러 만들었다는 거예요. 사람이 물어본 거죠. 아니, 오늘 왜 신발에다가 이 자갈을 넣어가지고 다니셨습니까? 그랬더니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오늘 죽을 일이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데 적어도 저녁에 집에 와서 그 모든 안 좋은 일정들을 다 마치고 집에 돌아가서 신발을 벗는 기쁨만큼은 즐겁지 않겠냐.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날 하루, 오늘 하루를 최선을 다하여 애를 쓰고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내가 할 수 없는 거 뭐 어쩔 수 없잖아요. 내가 할 수 있는 만큼의 최선을 다하고 나서 다 한 사람은 그날 저녁 때 하나님께 모든 것 맡기고 평안히 잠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누워 자면서 자기 전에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최선 다했습니다. 부끄럽지만 최선 다했습니다. 하나님 그래도 지켜주시고 부족한 가운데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다 하지 못한 최선을 또 내일 다 할 터이니 이제 이 잠자리에서 나를 지켜주십시오. 그 고백이 있는 저와 여러분 오늘 하루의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 셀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셀라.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